친절한 봉샘의 꽃그림 인문학 18번째 이야기, 향기 속에 피어난 사랑, 라일락. 여러분, 라일락 향기 맡아보셨나요? 코끝을 스치는 그 한숨의 향, 잠들어 있던 기억이 스르르 깨어나는 순간. 오늘은 향기로 시간을 불러오는 꽃, 라일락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고맙습니다. 1. 4월은 왜 잔인할까? 라일락은 늦봄 조용히 등장해 도시의 담장과 놀이터, 골목을 연보랏빛으로 물들입니다. 시인 T.S. 엘리엇은 4월은 잔인한 달이라 했죠. 겨울 내내 잠들었던 기억과 욕망을 흔들어 깨우는 꽃, 그게 라일락이었거든요. 그래서 라일락은 부활의 설렘과 되살아난 아픔이 겹쳐있는 달콤하면서도 쌉싸름한 상징입니다. 2. 이름과 기원 그리고 신화. 우리말로는 서양수수꽃다리, 한자어로 자정향이라고 합니다. 유럽에서 건너와 정원수로 사랑받아온 라일락은 꽃말이 첫사랑이죠. 그리고 그리스 신화에서 숲의 님프 시링크스가 사랑의 신 판에게 쫓기다 라일락으로 변해 숨었다는 이야기. 판은 그 가지로 피리를 만들었다고 전하죠. 라일락은 그때부터 순수한 설렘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3. 그림 속 라일락 감정의 빛을 덧입히다. 프랑스 화가 에밀 베르농은 아름다움 위에 감정을 덧입힙니다. 라일락 한 송이를 든 여인의 미소, 그 눈빛 한 점에 그리움의 결이 묻어있죠. 꽃이 단순한 소품이 아니라 기억의 열쇠가 되는 순간입니다. 라일락, 기억의 열쇠. 4. 그림 속 라일락 제임스 티소와 캐슬린. 파리에서 런던으로 격동의 시대를 건너온 화가 제임스 티소. 그의 인생을 바꾼 뮤즈 캐슬린 뉴턴을 만난 뒤 화폭은 사랑의 공기 라일락 향으로 가득해집니다. 이 작품 라일락 속 그녀의 품엔 꽃다발이 한가득. 라일락의 꽃말처럼 이 사랑을 기억해요라고 화면 밖 관람자에게 속삭이는 듯하죠. 또 다른 대표작 10월. 빛나는 단풍 속 검은 드레스에 대비 바스락거리는 낙엽 소리까지 들리는 듯한 장면 연출. 티소는 그녀의 순간을 영원으로 만드는 법을 알았습니다. 사랑의 절정과 어쩌면 이별의 예감까지. 그림 속 라일락 마네 모리조 모네. 말년에 이른 마네는 큰 풍경 대신 책상 위 유리병 속 라일락을 그립니다. 세밀함보다 빛의 숨결로 향기가 스며나오는 듯한 감각을 남겼죠. 베르트 모리조의 라일락 아래 우. 엄마는 바느질, 아이들은 그 곁에.
부드러운 터치로 가족의 평화가 번집니다. 모네의 라일락은 태양을 통과한 색. 빛과 그림자가 잎 사이로 드나드는 찰나, 인상주의가 사랑한 순간의 인상을 포착합니다. 빛의 숨결, 평화, 순간의 인상. 6. 그림 속 라일락 샤갈, 사랑을 떠다니게 하다. 그리고 색채의 시인 마르크 샤갈. 거대한 라일락 속에서 서로를 감싸 안은 연인들. 중력도 현실도 잠시 잊습니다. 보랏빛 꽃잎마다 번지는 달콤한 숨결, 사랑이 향기로 보이기 시작하죠. 사랑, 향기. 7. 라일락 우리에게 남은 것. 라일락은 세대마다 다른 노래와 추억을 불러옵니다. 누군가에겐 아이돌의 봄 노래, 또 누군가에겐 오래된 가로수 아래 멈춰 선 어떤 저녁. 중요한 건 가사 한 줄이 아니라 향기가 데려오는 기억이죠. 8. 갤러리에서 만나는 봄. 가까운 갤러리에서 라일락 그림을 만나신다면 그림 앞으로 조용히 서서 향기를 상상해 보세요. 눈으로 보는 색, 귀로 듣는 바람, 그리고 코끝에 감도는 첫사랑의 기억. 그 순간 그림은 더 이상 이미지가 아니라 당신의 시간이 됩니다. 이미지 시간. 9. 조병화님의 시 라일락. 끝으로 조병화님의 시의 일부를 소개해드려요.
당신 라일락 꽃이 한창이요. 이 향기 혼자 맡고 있노라니. 왈칵 당신 그리워지요. 당신은 늘 그렇게 멀리 있소. 그리워한들 당신이 알 리 없겠지만 그리운 사람 있는 것만으로도 나는 족하오.
오늘 라일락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제 신간 꽃 그림이 되다에서도 향기 속에 숨어있는 꽃과 그림의 사연을 더 만나보세요. 다음 편에서는 또 다른 꽃의 이야기를 들고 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 봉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